Camping car.
시온 캠핑카에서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쌍둥이 차량, 시온에서 도색을 하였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대로 침상과 도색 제작도 가능합니다. 원하는 디자인 로고를 준비해 오시면 그대로 만들어 드린답니다. 캠핑카 제작도 고객 취향에 최대한 맞춰 제작 가능합니다. 영상 내 캠핑카는 판매하는 것이 아닙니다. 차량 내부를 잘 보시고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샘플로 구상을 하셔서 제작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침상과 수납함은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지요. 가격은 디자인에 따라 다양합니다. 대략 150만원 아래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드 수납장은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겠죠. TV, 엠보싱, 수전, 그리고 냉장고, 매트 등등 모두 옵션인데 직접 문의하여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할 것입니다. 가장 가격을 차지하는 것이 전기 시설인데 배터리 등 용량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겠지요. 주행 충전기, 인버터 등등, 캠박시 수전이라던가 TV 그리고 전자레인지 모두 전기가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스타렉스 밴입니다. 그런데 옵션으로 창문을 만들었네요. 시온 캠핑카에서는 최대한 고객 취향에 맞춰 보급형, 고급형 등 다양하게 캠핑카를 제작하고 있다 합니다. 의뢰하신 구독자님은 럭셔리한 분위기를 좋아하셔서 대리석 스타일로 침상을 제작 의뢰하여 작업하는 것을 봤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대표님은 구독자님들에게 생각보다 기본 침상을 상당히 저렴하게 제작해 주신다는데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대리석 스타일의 사이드 수납장, 영상의 왼쪽 18만원, 오른쪽 수납장 15만원, 총 33만원인데 오방방 구독자 선착순 10분에게 침상 제작 의뢰 시 무료 장착해드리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전체 침상 등등 대리석 스타일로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나만의 감성을 살려서 제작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10분의 구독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양사이드 수납장, 칼라는 다양하게 원하는 대로 가능합니다. 사이드 수납장, 금태도 한번 입혀보면 더 멋져 보일 것 같네요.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제 눈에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마음에 듭니다. 구독자님들 취향에 맞춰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골라 제작하시면 좋겠네요. 나무 재질은 자작나무입니다.
사이드의 빈 공간을 잘 활용한 사이드 수납장, 윗부분에 고리가 있어 물건이 흘러내리지 않게 잘 배려했습니다. 위에는 휴지통, 물휴지 등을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장 내부는 양념통 또는 자주 쓰는 작은 물품들을 수납하기 좋은 것 같네요. 이제 사이드 수납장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다양한 칼라의 수납장, 오방방 구독자 여러분의 주인공을 기다려봅니다. 궁금하신 내용들은 시온 캠핑카로 직접 전화로 물어보실 것을 권장합니다. 동계차박을 위한 무시동 히터는 70만원, 독일, 미국 제품은 130만원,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 오방방TV.